짐볼 하고 나서 일주일 후부터 성격도 밝아져서
근육량이 지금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
확실히 산책할 때 좀 덜 지쳐하고.
근육이 좀 단단해졌다는 느낌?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었거든요.
가다가 한 십 분 정도 있으면 주저앉아 버리고 안고 다니고 그런 식으로 산책했었거든요, 항상. 짐볼 하고 나서 일주일 후부터 자기가 걷고 뛰고.
예전에는 아예 두 발로 서지도 못했고 항상 계단을 이용했었는데 이제는 두 발로 깡총깡총 뛰는 것도 하고요.
이런 운동만으로도 가볍게 이런 통증이 없어질 수도 있구나.
아이가 다리가 조금 더 튼튼해지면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다리 약한 친구들은 특히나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.